안녕하세요. 요가공부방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왕초보 요가, 야 나도 할 수 있다 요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척추 세워주시고요. 어깨 운동부터 할게요. 마십니다. 두 팔 위로, 허리 펴고 내쉬고 내리고, 오른팔 마시며 들어 내쉬고 왼쪽으로. 자, 팔꿈치 어깨를 천천히 돌려보세요. 조금 구부려도 괜찮아요. 어깨뼈에 껴있는 팔뼈 관절을 부드럽게 반대 방향. 자, 이제 팔을 옆으로 한번 쭉 뻗었다가 오른쪽 골반을 눌러주고 시선 위를 한번 바라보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며 오른손 아래쪽으로 오른쪽 옆구리 등에 집중하고 마시고 내쉬고 한 손씩 중앙으로 엉덩이를 뒤로 살짝 밀어주고 가슴 턱을 들어줍니다. 목 앞쪽 스트레치. 뒷목은 내쉴 때 힘을 조금 풀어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머리를 내쉴 때 아래쪽으로 손을 당기고 숨 마시며 위로 어깨 운동입니다. 내쉬며 내리고 마십니다. 왼팔 내쉬며 옆으로 왼쪽 어깨 관절, 어깨 관절 돌리세요. 크게 돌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반대. 자, 왼팔 옆으로 머리를 들어 위를 보고 왼쪽 골반 누르고 팔을 뻗어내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며 아래쪽 무릎을 보시며 왼쪽 옆구리와 등에 집중. 한 손씩 중앙에 옵니다. 마시고 내쉬고 손 몸쪽으로, 그리고 손목 운동. 자, 앞쪽으로 활짝 손가락 엄지부터 주먹을 쥘게요. 필게요. 또 주먹. 손가락 운동. 손목을 돌려보세요. 반대 방향.
자, 손 앞쪽에서 빠르게 돌려볼게요. 여기서 상체는 흔들지 않고요. 손목은 조금 튼튼하게 하고, 손목 터널 증후군이 있는 분들, 손목이 늘 불편해서 아대를 끼고 근무하시는 오피스 근무자들, 컴퓨터 많이 하시는 분들 강추. 반대. 자, 손바닥 앞쪽으로 팔 안쪽 스트레치. 굉장히 타이트한 구간입니다. 호흡. 반대쪽. 앞으로 나란히 왼손 주먹 오른팔 바깥쪽. 어깨가 쓱 뺀 거 내리고 시선 측면. 팔을 몸통에서 쭉 뺀다는 느낌으로 돌아왔다가 반대쪽입니다. 왼팔, 왼 어깨 가만히 목을 돌려볼게요. 풀고 마십니다. 두 팔 위로. 손 목덜미, 팔꿈치를 활짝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또 어깨 운동이죠. 그 다음에 턱을 아래쪽으로 뒷목 풀고 있어요. 손으로 우리의 목 승모근 쪽을 가볍게 움켜쥐고 가슴 앞쪽으로 밀어주고 천천히 가슴 턱을 위로 듭니다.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그리고 양손 뒤쪽 바닥에 손가락을 활짝 펴고 가슴을 들어주고 마지막으로 앞가슴 쪽 중앙의 흉골을 따라 가슴 근육을 따라 앞쪽에 찝혀있던 어깨 쪽 펴줄 수 있도록 팔을 뒤로 보냅니다. 호흡. 등 뒤에 날개뼈 사이가 서로 좁아지죠. 뒤쪽이 둥글게 구부정이 말려있는 분들에게 꽤 도전 자세입니다. 매일 하세요. 아침에 하시고 밤에 또 하세요. 숨 가쁘게 마십니다. 내쉽니다.
오랜 시간 누적되어 있던 체형적인 특징으로 근육이 굳어 있거든요. 금방 안 풀려요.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시간을 주셔야 돼요. 수고하셨어요. 자, 몸을 살살 흔드세요. 하체 움직일게요. 무릎을 위한 자세입니다. 앞쪽으로. 자, 왼발 발목 돌려볼게요. 자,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보통 발도 뻣뻣하거든요. 발가락 5개 다 써주시고요. 발바닥 족저 근막염 있는 분도 발바닥의 아치와 발의 근육, 근막을 잘 풀어주셔야 돼요. 주무시기 전에 매일 발목 운동 해주십시오. 반대 방향도 돌릴게요. 그 다음에 자, 발가락을 당깁니다. 왼손으로 발가락을 당겨보면 발바닥이 펼쳐져요. 그리고 손으로 발을 잡아 가볍게 들고 왔다 갔다. 골반을 풀어요. 고관절을 풀어주세요. 그래야지 무릎 쪽이 혈액이 잘 전해지고 무릎의 인대, 힘줄, 관절들도 부드러워집니다. 내려놓고 비틀기. 허벅지 바깥쪽 굉장히 짧게 굳어 있거든요. 이 부분을 운동할 거예요. 왼손 뒤에 허리 세워주고 마시고 내쉬며 너무 뒤로 비틀기보다 측면 쪽을 본다는 느낌으로 나의 숨을 집중하고 왼쪽 엉덩이 허벅지 바깥쪽에 집중하세요. 골반 쪽이 굳어있으면 어깨와 목도 앞으로 나가 있어요. 골반, 고관절을 골고루 풀고 있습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고 돌아왔다가 반대쪽 오른다리 발목 돌려볼게요.
반대 방향 발목. 초보가 아니어도 이런 발목 돌리기가 너무나 쉽기 때문에 잘 안 하거든요. 저녁에는 발바닥 마사지 매일 하세요. 잠도 잘 와요. 자, 발가락을 좀 젖히며 발바닥을 펼쳐주세요. 발의 아치 굉장히 중요한 우리 몸의 첫 번째 곡선입니다. 자, 두 손으로 오른발 위로 골반에 집중하고요. 당겨 흔드세요. 무릎 운동 아니고요. 오른쪽 골반과 다리 연결되는 고관절. 고관절. 이제 내려놓고 다리의 바깥쪽, 바깥쪽 왼팔 다리를 당기고 손 측면에 두고 측면 보시며 척추 세우고 마십니다. 내쉬며 다리를 부드럽게 당겨주며 오른쪽 둔근을 따라 다리 바깥쪽에서 당기는 느낌이 와요. 누적되어 있던 아주 굳어있던 부분들을 서서히 풀 거예요. 들숨, 날숨. 마시고 내쉬고 돌아오겠습니다. 다리 앞쪽에. 자, 무릎을 더 펴주세요. 자, 발바닥을 맞닿았다가 척추를 가슴 어깨를 부드럽게 펼치고 상체 내려가지 않아도 돼요. 숨 마시고 내쉬고 오른쪽에 안쪽 허벅지 내전근에 집중. 한쪽으로 체중이 쏠려 있다면 두 엉덩이의 무게를 고르게 실어줍니다. 마실 때에 두 무릎을 같이 당겨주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다리를 모아서 앞쪽으로 두 다리를 펼게요. 허리를 살짝 움직입니다. 손은 정강이까지만 갈게요. 뒤꿈치 밀어주고 귀와 어깨 멀게 뒷다리 스트레치.
자, 내쉬는 숨에 상체 앞으로 살짝 내려갔다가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고 유지하시거나 발을 잡아도 좋고 숨을 잊지 않고 종아리 스트레치. 마십니다. 두 팔 위로 허리 한번 펴고 내쉬며 내리고 두 다리를 매트 너비 정도 벌려 손 앞쪽에 골반 살살 풀어주시고 자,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리고 팔을 펴고 유지. 엉덩이 꼬리뼈 바닥 쪽으로 좌우로 무릎을 조금 더 벌려주며 골반 고관절 순환. 이제 일어납니다. 발을 안으로 모아주고 무릎을 구부려 상체를 앞쪽 아래쪽으로 무릎을 구부려 앞으로 팔 나란히 하체 운동 복부 당기고 집중. 무릎이 나가면 발목 무릎에 부담을 줍니다. 골반 뒤로 복부 당기고 허벅지 힘 마시며 올라오세요. 위로 팔 한번 쭉 뻗고 쭉 뻗고 오른손이 왼손 잡고 기울기 옆으로 왼발 힘주고 손을 멀게 뻗었다가 올라오고 손 바꿔 오른발 힘주며 왼쪽으로 상체를 길게 뻗어냅니다. 마시고 올라왔다가 내쉬고 손 골반. 자, 서서 하는 마지막 자세. 다리 나란하게 숨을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아래로 오른발 마시며 뒤로 다리 쭉 펴고 내쉬며 무릎 왼다리 뒤로 해서 이마 바닥. 골반 들고 기어가는 자세에서 마시며 허리 꼬리뼈 뒤로 하고 턱을 앞쪽으로 내쉬며 등이 동그랗게 올라갑니다. 배꼽 당겨주고 마시고 골반 뒤로 턱은 앞쪽으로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발가락 세우며 자, 위로 올라갑니다. 먼저 무릎을 구부려주고 척추 스트레치. 자, 어깨 목에 힘을 좀 풀고요. 숨 마시고 손이 매트를 밀며 엉덩이를 뒤로 내쉬며 밀어냅니다. 무릎 구부려 보시고 척추 펴고 자, 앞쪽으로 오른발 손끝 골반 낮추고 왼무릎 내리고 오른발 뒤로 머리 바닥. 돌아서 다시 몸으로 기역자 테이블 손 앞쪽으로 30cm 이상. 자, 척추 스트레치. 내쉬며 아래로 하나 올라왔다가 둘, 엉덩이 뒤로 셋, 넷, 다섯. 가슴을 내리고 턱을 혹은 이마를 내리고 쑥 척추 스트레치. 하나, 둘, 셋. 천천히 앞으로 눕습니다. 그리고 손 포개며 뺨을 손등에 다리 힘을 툭 푸세요. 두 발을 넓게. 자, 오른팔 앞에 왼팔 옆에서 왼팔 가슴을 들어 넘겨주세요. 쭉 전신 스트레치.
돌아오고 반대쪽. 돌아오고 등을 댑니다. 두 다리를 바라보세요. 팔을 벌려 오른 다리 들어 무릎은 조금 구부릴게요. 내쉬며 비틀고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비틀고 무릎을 좀 구부려 허리 힘 풀고 왼손이 오른 다리를 잡고 머리 오른쪽 호흡 셋, 둘, 하나. 머리 정면 왼손으로 오른 다리를 도와 내릴게요. 반대쪽 왼다리 무릎은 구부려주세요. 오른쪽으로 하나 올라오고 둘 올라오고 셋. 천천히 무릎 구부리고 허리 복부 힘 빼고 오른손이 다리를 감싸고 머리 왼쪽 호흡. 머리 정면 오른손 무릎 도와 올라옵니다. 내립니다. 자, 마무리 휴식할게요. 가장 편하게 눕고 눈 감고 어금니 턱 긴장 풀고 눈썹 사이 미간도 부드럽게 내 몸이 땅 깊숙하게 녹아 들어갑니다. 요가한 후에는 이렇게 누워서 이완하는 사바아사나 송장 자세를 5분 이상 가져주세요.
숨을 마시고 숨을 내쉬고 손발 움직이고 손목 발목 움직이고 다리 위로 해피 베이비 발 무릎 벌리고 좌우로 흔들어 깨웁니다. 팔로 다리를 안으며 복부 힘으로 척추 구르기. 척추 뼈가 조금 나와 있어서 닿는다면 담요를 깔고 해주시고요. 일자허리이신 분들 매일 하시기를 추천. 앉을게요. 엄지집게 고리 걸고 어깨 낮추고 부드럽게 눈 감고 호흡과 명상으로 마무리합니다.
수련의 효과를 매트 밖을 나가는 순간부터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며
I'm turning around, I'm having visions of you.
나마스테.
I understand. Different I'm dreaming of is far away.